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핸드폰 빌려줄 사람.
왜? 야!
얘들아.
팀 완벽한데 근데 형주도 좋아.
타이머, 타이머 핸드폰. 형님 타이머 좀 빌려줘.
나
핸드폰. 타이머 좀 빌려줘, 아무나.
은총이 왜 빠졌어?
야, 민현이 쳐준대 타이머.
내가 시간 알려줄게.
자, 영돈.
한서 골키 들어가.
주인공 V 한번.
야, 김유현 저택이 뭐야? 씨발 미쳤네. 뭐야 이거?
V 한번.
야, 이거 뭐야?
퉁퉁이야?
존나 귀엽네.
일로 와, 우리 팀 일로 와.
장갑 어딨니?
야, 볼 우리 거, 볼 우리 거.
아이씨.
아, 롱킥 좋았다.
저팀 이긴. 오. 이게 바로 상갑니다.
자리 잡으시고, 자리 잡으시고.
나 왼쪽 할게. 너 승우가 우리 팀이야? 이겼는데?
둘이서 공격 다 하잖아.
오, 하나 둘 하나.
둘이서 거의 베스트 듀오잖아, 베스트 듀오.
그치.
시작한다.
오케이.
시작.
들어와.
시작했어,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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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
아, 2승 1무 만들자, 2승 1무. 파울, 파울. 다리, 다리, 다리.
확실하구만. 아, 뺏기는 줄, 뺏기는 줄.
압박해, 강석호.
그렇지, 그렇지.
뭐야, 얘 아직 여기 있어.
나이스. 핸드폰이 앞으로 터지면 올려줘요.
야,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해.
아, 어쩔 수 없어. 우리의 기록이야.
아, 짜증나 약간.
야, 보고 줘.
아니, 여기.
오, 빵댕이.
붙임 걷어내기. 붙임 수비.
거의 마음이 급해 지금.
어, 뭐야,
나 승우 막으려고.
구글에 치면 나와.
뭐야?
형가?
속도 바로.
해, 해, 해. 엉겨 뒤에, 엉겨 뒤에.
아이씨. 집중하네. 승환 뒤에, 승환 뒤에 비었다. 기범아 뒤에 비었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지, 우리 거, 우리 거. 에이, 야, 심판, 심판.
우리 거지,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지. 야, 상훈이가 완 줬잖아, 공을 아예.
야, 심판, 심판. 심판 콜.
아, 빨리 그냥 해, 그냥 해. 아우 씨.
앞에, 앞에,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배때지, 배때지, 배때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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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레, 배레, 배레.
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 이거.
왜 놀라?
이거는, 아, 이거는.
야, 심판이 판단하는데 왜
아니야, 야, 아니야. 에이, 그거 더럽게 하네.
아, 이건 솔직히 골 아닌 것 같은데?
왜?
아닌 것 같아.
무효라고 해, 무효라고 해. 무효라고 해, 무효야. 야, 판단은 심판이 하는 거지. 심판이 지금 아닌 것 같잖아.
영대와 우리 골 줘. 야, 보이콧 하지 마, 그렇다고. 아니, 영대형
아, 축구 안 봐? <laughs> 판단은 심판이 하는 거지.
엄견이 존나 억울해. 엄견이 존나 억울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야야.
아파. 내가
야, 원영도 일로 와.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Nice, nice, nice. 내가 너가. 나이스. 와.
괜찮아?
안 아파?
조심해. 전방 압박 조심해.
어.
아프겠죠.
와, 95초.
들라고, 들라고.
영동이 원툴이야.
근데 55초까지 나왔어. 컴퓨터가 좀 더 빨라. 속도가.
아이고야. 배 아프겠다.
와,
야, 잠깐만, 와.
야,
카드.
엄지 발.
아이씨, 기다려봐.
와.
야, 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It's okay? 공 주세요, 공 주세요.
아, 이건 퇴장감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시작.
에이. 형도 있잖아. 수영 괜찮아? 미안해.
오, 맞췄어, 미친. 미안해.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내 동생 화이팅!
나이스!
내 동생 화이팅!
아, 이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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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
끝에 걸렸어. 아.
빨리 살리자.
헤이!
빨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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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판.
와우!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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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No touch.
노터치.
No touch.
노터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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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 봐, 뒤에.
나이스.
에이. 왜 그래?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줘, 공 받을 준비.
오케이.
야, 어려워졌다.
야, 스피드.
어떻게 보냐? 야, 또 올려봐.
펀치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야, 뭘 안 맞아?
안 맞았다.
안 맞았다니까?
야, 너무하네 진짜. 야, 얘네 너무.
야,
아니, 안 맞았다니까. 우리가 첫 승을 해서 좀 급해서 그래. 제 대신 죄송합니다.
우리가 원래 프리웨이 스타일이야.
아름답지? 아름답지? 어, 이거 가랑이에 발을 둔다고?
별건 아닌데. 아, 에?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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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왼발로 올리려 했는데. 까비. 역시 약발은 아쉽구만.
살살 조금만 더 살살.
바퀴도 뭐한 게 이미 여기 경고 있어.
에? 누구?
영돈이.
영둥이 경고야?
어.
그래?
아, 잘했어.
그렇지, 마무리.
와, 안수!
잘했어, 잘했어.
이거야. 이게 바르샤 축구야.
야, 괜찮아, 1대0이야.
2대0.
어?
7.
아니, 버스 여기 조금 일러.
까비.
요거 여기만.
까비.
그거 있지.
헤이. 헤이. 어. 야, 원형도 저기 가만히 서 있네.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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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우, 아우 힘들어.
나 풋살 때 발바닥이 아파.
뭐야? 헤이. 아! 미안해, 트래킹은 없다. 나이스.
아씨.
자, 누구 줄까?
아우 힘들어. 아 힘들어 씨. 지영아 카메라맨 좀 할래?
나 다리 아파.
어, 미안해. 씨발 뛸 줄 알았어.
우와. 없어 아파. 5분.
야, 5분만 버티면 승리해도 우리 것.
나 관중 폭행 돼 이거? 던져 던져.
안 되면 나.
아이고 까비 아깝다.
야, 까비. 미안해. 아, 살살 차야 되는데 힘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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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짧게 가자 짧게. 짧게. 야, 경유를 우리가 먹어야 돼.
민영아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4분 남았어.
마무리. 어어어. 3, 3 차야 돼.
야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석호가 물멍이라 그런가? 야, 너
아, 까비.
뭐야, 끝까지 노는 거야.
에이!
그런 욕심이지. 벌칙전 도전했어.
야, 왜 거기서 차?
야, 너무 멀지 않냐?
야, 멈춰주세요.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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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멈춰주세요.
야, 뭐해. 야, 수비가 없어, 수비가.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와!
나갔다.
기범이 기범이는 또, 아, 야.
와, 큰일 날 뻔했다.
기범이 심하네.
와, 야, 이거 집중하라 이거야.
기범이 심해.
에이, 아니 볼터치가 왜 자꾸.
뭐야? 뭐야?
아, 힘들어.
민영아, 민영아, 민영아.
뭐? 3분.
빨리 이거 빨리.
에이, 3분 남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왜 안 잡혀?
많이 들어?
우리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기범이야, 기범이야.
야, 이제 그때가 뭐?
가만차기 임마.
아, 이걸 흘려.
이 새끼 싹 양아치야.
몇 분 남았어? 3분, 2분 32초. 2분? 2분 30?
지금 몇 대 몇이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열심히 뛰어? 어디에?
공격적으로 하자.
아니, 건드려 어떻게? 건드려 어떻게 우리 거지?
아, 너 공격했나? 너무 자기 좋아하는 거.
장난 아니더라.
지영아, 지영아. 이건 아니지.
야, 지훈이가 대신 혼나야 돼.
까비, 까비.
야, 석지마 엎드려 있어.
끝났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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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코코야.
오!
멀티골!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니야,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할게, 할게.
슈팅 조심.
야, 지영아!
내 패스가 문제인가?
지영아, 일어나. 다리 힘 빡 좀 봐.
해가지고
아, 어디야?
거기 거기.
여기?
어.
야, 그럼 거의 아무 데나 해. 여기 아니야?
아예. 뭔 상관이야?
잠깐만. 잡지 마!
하면 안 되지. 왜 잡아?
야! 잡으면 안 되지.
아,
잡지 않았대. 잡지 않았대. 야야야. 무슨 거야? 무슨 거야?
야야야야.
야, 오와 지졸인데 쟤?
야, 저걸 상훈이하고 형제한테 빌드업을 맡긴다고?
원래 은성이가 빌드업을 해줬거든.
가자. 감사합니다.
오.
야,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아쉽다, 아쉽다.
아, 아깝다. 안 끝났어. 어. 다리. 아, 상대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야.
우리가 이기고 있냐? 어, 내가 이기고 있어.
렉스.
끝났어.
무슨 일이래? 방금 떴는데.
기범이.
어, 막공이래. 막공이래 차.
야, 우리 이거 먹혀도 이겼어.
올라간다.
드리블 드리블해.
아 힘들어.
되지.